안녕하세요. 하이닥 네이버 지식인 외과 상담의 신승호입니다. 유선염은 두 가지로 분류를 하는데요. 한 가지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수유하는 중에 유선염이 있고요. 또 한 가지는 비수유기의 유선염이 있습니다. 수유하는 중에 유선염은 원인이 명확해서 치료도 잘 되지만 비수유기의 유선염은 정확한 이유가 밝혀져 있질 않아서 난치병에 해당이 됩니다. 유두 근처의 유관이 어떤 이유로든지 확장이 되어서 그 후에 염증이 생긴다는 얘기도 있고요. 염증이 생겨서 유관이 확장된다는 얘기도 있습니다. 한마디로 원인은 잘 모르지만 자꾸 재발한다는 게 문제죠. 일단 함몰 유두가 있다면 수술을 해서 교정을 해줘야 하고요. 염증이 생길 때마다 흡입 배농하거나 아예 절개를 해서 배농을 하고 항생제로 말려줘야 됩니다. 깝깝하지만 생길 때마다 대처해 나가는 수밖에 없습니다. 또 담배를 피우거나 술을 먹거나 피곤하거나 하면 더 나빠지고 또 재발할 수가 있습니다. 문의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